요렇게 갖고 가는 요거 하나 하나 잘라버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이 정도만 갖고 와야 돼요.
6개 정도?
예, 다섯 개 정도.
요놈 가지에 다섯, 여섯 개?
예. 근데 지금 저희는 잘 보시면 알겠지만
요것도 6개.
음,
꽃눈이 3개 이상 안 들어가 있어요.
음,
한 가지에
그래.
신틸라는 5개는 갖고 가셔야 돼요.
예.
그래 돈이 돼.
다섯 개? 아,
신틸라는 왜냐면 이렇게 뭉태기로 보통 평균적으로 6알, 8알이 아니고 보통 2알, 3알이 평균이잖아요.
예,
3알, 4알이 평균이라고.
예.
그렇기 때문에 5개는 갖고 가셔야 돼요.
음. 이게 사인 봐봐.
예. 예.
연필 봐봐, 신식이. 요 한 가지에 지금 요만큼 요 꽃눈 두 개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두 개가 있잖아.
예.
그러면 지금 요놈에서 다 따고,
자. 예.
잘라버려라 이 말이야.
요 자르면 다섯 개를 남겨놓은 자 결과지를.
예. 예. 근데 보통, 남버아이브씨들은 한 4개 정도만 남겨놓으세요. 긴 걸로.
긴 걸로 네 개.
예, 4개 정도만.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위로 올라가는 가지 있잖아요.
음. 네,
그건 다 잘라버려.
열매가 없죠?
네,
네.
예.
남들이 보면 곱게 솟아갖고 위로 올라오는 걸 꽃눈을 갖고 하시는 분이 대부분 많아요.
네,
그 열매가 잘, 속도가 늦고 오른 열매가 안 돼.
네.
예.
음,
다 옆에 가지 있잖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가지에서 나오는 열매들이 튼실하고 좋다.
그래.
그럼 이 자체 가지에서도 위로 솟은 가지가 있잖아요.
네.
이거는 영향이 없나요?
아, 영향이 없진 않아요. 근데 잘 보세요. 밑에서부터 호르몬이 그때 봄철부터 옥신이든 뭐 지베렐린이든 사이토키닌이든 막 같이 해갖고 올릴 거 아니에요. 오르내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부 우세성이라 갖고 위쪽으로 계속 뻗잖아요. 그럼 가다가 거친다고 얘네들이. <clears throat> 거쳐간다고.
음, 네.
음,
그러면 압력에 의해서 밑에 뿌리는 똑같은 압에서 해갖고 개별로 다 올리는데 여기까지 다 끝에까지 분배를 해야 돼.
<clears throat>
그럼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이거야. 이쪽 거치고 난 다음에.
음,
음.
그래서 윗열매들은 익는 것도 늦어요.
봤을 때는 요것이 더 힘쓸 것 같은데.
그치.
훨씬, 훨씬 늦더만.
예.
그치.
음,
나도 올해 따보니까.
자, 이런 건 어떻게 하시냐면, 하지가 그래서 중요한 게, 이런 것도 지금 시기는 아직까지도 막 그냥 놔두면요, 저희 천장까지 올라가요. 3m 이상까지. 그러면 이런 거는 밑면부터 정리를 하는 거예요. 여기 밑에 해갖고 하면은 여기 한 20cm 해갖고 가지 분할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네,
밑에 치는 좀 가지를 길게
분할을. 그렇죠.
길게.
놔두고 위에는 바짝 잘라보고.
예, 그리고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예.
요런 건 이제 수명이 오래 열매 따면 다 끝난 거야.
아, 그럼 잘라보고.
커팅.
네,
저 밑에도 커팅.
예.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알겠지만, 목질화가 됐잖아요, 지금.
네.
예.
네.
근데 두께가 얇어.
네.
예.
저거는 목질화는 두께가 두껍죠.
예.
얘는 태생적으로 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가 아니라 한 셋째, 넷째 되는 되게 태어난 거야.
예.
음,
그러니까 내가 동생한테도 이런 건 다 버려라 그래, 항상.
음,
괜히 힘들게 갖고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제 여기 동생 말고 이제 여기 쌍둥이 동생들 있거든요. 또 옆에서 하는. 같이 자르면 아까워서 놔두는 거라, 이걸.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런 거를 갖고 가는 게 마이너스인 거라고.
음.
예.
그렇게 그 품종에 대해선 자기가 전문가가 돼야 돼.
그래.
그리고 왜냐면 환경적인 게 한반도가 작은 동네라고 해도 지리산 자락이고 뭐 해갖고 다 해갖고 온도가 틀리고 습 틀리고 바람 방향이 틀리고 다 틀리잖아요, 계절별로. 그리고 또 하나가 계절별로 조도가 틀리다고요.
네.
해의 양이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품종에 대해서 내 지역에서는 나의 재배 방식이 이거라는 걸로 해갖고 만들어 버려야 돼. 기본 베이스는 갖고 가되 거기서 어떤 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가미하는 거는 본인 농장주의 몫이죠. 예.
그러면 신칠라하고 에메랄드하고 전정 방법이 틀리잖아요.
틀리죠. 엄청 틀려야죠.
그러면 에메랄드는 이 방식으로 거의 비슷한가요?
아, 자, 에메랄드는, 자, 지금 여기 만약에 에메랄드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 저희 밑에서 저렇게 보시잖아요.
네.
밑에서 젊은 순들은 계속 나오잖아요.
네. 네.
저거는 원래 하는 게 아니라 교환 주기를 저희가 빨리 잘 갖고 와서 그런 거예요.
네.
만약 나무가 위에 갖고 있는 게 튼실하다고 해갖고 5년 내에 저런 교환 주기를 안 갖고 가면은 안 나와요.
아, 그 뒤로 안 나와 버려요?
예, 블루베리는 아예 안 나와버려요.
어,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3년 나무 심어놓고 2년, 그러니까 한 해는 키우고 그 다음에 열매를 따면서부터 그 다음부터는 옆에서 하는 도장지나 흙지 있죠.
네.
네.
신초에 대한 걸로 해갖고 교환을 계속 가요.
아, 하나씩 잘라가면서 신초를 이렇게
그리고
올려놓고.
예, 지금 저 위에도 해갖고 막 커팅해갖고 날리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잡아갖고 그놈으로 또 쓴다.
근데 뭐냐면, 자, 올해는 하잖아요.
예.
요거 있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는 옆에 좀 젊은 거 있잖아요.
예.
어.
네.
여기서 싹둑이에요.
예.
아,
무조건.
예.
음,
그렇게 해서 교환을 안 가면 안 나오고 이게 14년 동안 이렇게 유지가 안 돼요.
계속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이해 갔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예.
그렇게 나한테 줄 수 있는 주지 있잖아요.
네.
결과지랑 해가지고 열매를 잘 다는 주지는 보통 7년에서 8년까지를 쓴다고 하는데 7년째부터 노화가 돼갖고 아까도 말했지만 산모로 따지면 50대 이상이에요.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잘 하시려면 5년까지만 쓰시고 6년째 버려버리세요. 하나씩.
잘라내라.
그러면 한꺼번에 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옆에서 해갖고 내가 주지를 쓸 수 있는 거를 보조 주지를 하나씩을 무조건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올려줘라.
오케이, 알았어요.
예.
이런 뭐.
그럼 사장님, 아까 정리 또 한 번 더 합시다.
예. 예.
봐봐. 오늘 우리 이제 꽃눈 두 개에서 해놓으면 수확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결과지를 지금 여기서 4개, 5개 남겨놓을 거 아니야.
예. 자.
그러면, 아니, 내가 먼저 질문할게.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꽃눈이 분화가 여기서 이렇게 생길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요놈도 생기고, 요놈, 요 5개를 남겨놨다 했다.
예,
하나, 둘, 셋, 넷, 5개 남길 때, 요놈, 요 2개는 없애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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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내년에 전부 다 요 끝에서 이렇게 요 가지에 다 5개 가지에 이렇게 열린가?
아, 다 열리죠.
예. 그럼 수확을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다 5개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지금 해가지고 이제 제가 전제를 하면은 요건 안 갖고 가요.
예. 예.
흐느적거리고.
아, 예.
가는 가지잖아. 지금 벌써 목질해야 되고. 그러니까
예.
열매가 달려도 지금 이 정도로 해갖고 이 정도 사이즈로 다 붙게 만들어야 돼.
어디?
퍼져서 밑으로 오게 하면은 영재 통로도 안 되고 이게 광량도 안 되잖아요. 원래는 저희가 일손이 부족해서 하는데 지금 상태면 다 이게 묶어준다고 원래는.
예.
근데 저희 열매를 따라 오시는 아줌마들이 워낙에 다 4, 5년 이상들이 다 되셔가지고 자기가 알아서 자기 라인대로 하고 뭐 이렇게 조심해서 잘 따주셔요. 근데 뭐냐면 봐보세요. 결과지를 좋은 결과지를 많이 갖고 가. 그러면 꽃눈을 작게 넣어주세요.
음.
꽃눈 개수를.
꽃눈 개수를 섞어보라.
자, 그러니까 예, 평균적으로 결과지가 길어요. 그러면 3개, 4개 갖고 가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만한 지금 결과지 있잖아요. 보통 해가지고 예, 요 기준에 5개 잡았잖아요.
요놈 기운 잡았을 때요. 하나, 다섯 개 잡았다, 이야기야. 예.
그러면 꽃눈을 2개씩 갖고 가는 거야.
두 개씩만.
그렇지.
다른 제가
이게 결과지가 많이 나왔으니까 두 개씩만 가져가라 이 말이야.
그렇게 되면 어떤 점이 좋냐? 올해 곡성이라고 하시면 열매 빨리빨리 안 익어갖고 뭐 하잖아요. 한꺼번에 같이 익어. 익는 속도가 빠르다고. 가격이 좋을 때, 가격이 좋은 거는 가온 농장이든 무가온 이중이든 비가림 하우스든 노지든 그 나오는 시기에 빨리 나와야 돼. 앞에 전체 나오는 시기에 과원에서 한 과원에서 한 달을 열매에 따라 출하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좋은 시기는 딱 보름 정도 안 수준이에요.
그러면 사장님 꽃눈이 제일 끝터리에서부터 생기잖아.
예. 네. 예.
그러면 끄트리치를 두 개를 남겨놔, 아니면 안에치를 남겨놔.
여기서 잘 설명했어요. 질문 잘했어요. 끄트리부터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제일 끄트리는 하나 따줘.
끄트리치는 따고
잘라줘. 예, 잘라주고 두 번째
하나씩 격차로.
그 끄트리 거 밑에 거.
예.
예. 아니면은 하나를 따주고 두 개로만 놔둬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해주셔도 되고 제일 끄트리 따버리고 두 개만 갖고 가세요.
예. 예. 예.
밑에 거.
또 어떤 사람은 끄트리 따고 연놈 남겼잖아. 그러면 연놈 건너고 여기다 붙이라고 하더라고.
자, 제가 왜 그거를 끄트리 걸 자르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호르몬 작용 때문에 제일 끄트리 거부터 무조건 모든 과수가 꽃이 피게 돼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러면 속도가 차이가 나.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꽃눈 분화가 여기서부터 생기니까 처음에.
그렇지, 그렇지. 처음에 위에 거부터 해갖고 발전이 먼저 빨리 되기 때문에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걸 잘라버리고 밑에 거부터 갖고 가시는 게 좋아요.
예, 다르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다 들어와야지.
여기 오후에 딱 오후에 여기 들어오면 전부
그러면 요놈
응.
다.
같으면 내년에 요 5개만 남긴다 하면 벌써 최하 3배 이상이 따잖아.
응. 응. 자, 그러면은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 여기 딱 보시면 열매를 단 퍼센테이지, 열매의 퍼센테이지보다 최소한도로 나무의 이 잎의 개수가 50% 이상은 돼야지 그걸 받쳐줄 수가 있어요.
아, 열매 다 키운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근데 에메랄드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전지하는 것보다 에메랄드 가면 꽉 쩐다고요, 나무가.
예.
그러면 횡 해야 돼.
생이 뭔 말이야?
맞아.
많이 잘라내버라면 가지를.
허전원이 맞아. 많이
잘라보라고.
많이 자른다는 개념 정도가 아니고요. 아,
예.
복숭아 나무 전지,
저거 열매 나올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엄청 잘라보더라고.
열매 나올까? 이 정도까지 잘라야 돼요.
복숭아 나무 전지에 듣기.
예.
<laughs>
무조건 초토화를 시킨다 생각하고 자르시죠.
요보다 이 상태보다 더 잘라야 된다 이야기죠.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로 자르면은 에메랄드 다 요만해져요.
처음 저희 전지하면은 나무 요만밖에 안 해요.
예?
처음 전지하면 이만했던 거 요만밖에 안 해요.
예.
아, 이게?
이것도요.
예.
아.
지금 저희 이게 잎이 나오고 그래서 그렇지
그러면 에메랄드 한번 해놓은 데 가보게.
아, 저 이거 사진 찍어놓은 거 있어요. 전지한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
예.
얘는 다 나중에 올라온 잎이에요.
거기는 완전히 초토화시켰어요. 다른 거.
그렇게 한번 보게.
저쪽으로 가서 가보시고 여기서
네, 이 지금 밑에 기는 애들은 저희 도와주러 오는 사람들 전지하는 거고, 원래 정전지는 전지 딱 끝냈을 때 이 무릎 밑에 없어야 되고
그래야지 얘네가 이 안에 있는
어.
제 눈 위에 없어야 돼요. 가지가 무조건 없어야 돼.
수확할 때.
예, 아니 수확이 아니고
아니, 전지할
전지할
전지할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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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그래야 수확할 때
예, 그래야 여기서
그거를
내 손에서 이렇게 한다 이야기잖아.
새로 올라가서 나오는 애들은 살짝 꺾이니까 제 눈높이에 맞는 거고,
되고 심어서 있어도 되고 잎에 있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예.
예, 예, 그렇죠.
무릎에서 하는 애들은 살짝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맞는 건데, 그러니까 나중에 전지할 때 겨울에 한번 오시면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그냥. 근데 처음에는 의심하신단 말이야. 딱 오시면 이 나무 이렇게
음.
하계 전지를 해봤다 이 말이죠.
키워가지고 열매를 따나 그런데, 죽여버렸어.
전지를.
예.
<laughs> 복숭아 나무요?
그리고서 가을에 일부러 놀러 왔다 그러고 가을에 한 번씩 와보셔.
근데 그거는
아,
근데 그러면 자기네들이 본 나무에서 열매 딸 때 되면 똑같아요.
보는 게 안 좋아.
그래 또 겨울 지나면 또 나무 또 이만해.
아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이 저 위에 올라온 도장지 있잖아요.
헛살라한 게 나무가 그때 지금 잘라야 돼, 지금.
네.
저거를 이제 한물 따면 자르기 시작해요. 저희는 다 원래 자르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음,
저희는 열매를 따면서 다 전지를 해버려요. 위에 거는.
음, 과일로 힘쓰고.
그러면 거기서 분화가 되는 걸로 과일이 올라가고 빛이 들어가니까 과일 잘 익고, 그 다음에 겨울 그렇게 해서 쟤네가 분화를 하잖아요.
음,
걔네가 올해 열매, 내년 열매를 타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늙은 가지는 자꾸 치고. 근데 여기는 저희가 지금 나무를 바꾸려고 신경 별로 안 써가지고 지금 이거 보충을 안 하잖아요. 지금 흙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느라고.
음, 아, 아,
가면 갈수록 저 끝에 쪽으로 가면 나무가 안 좋아지는 게 먼저 심었던 애들. 그러니까 여기 심으면서 저희도 이게 처음에 되게 힘들게 시작해가지고.
음.